안녕하세요. 첫 번째 시간에는 우리가 사진의 가장 기초가 되는 구도에 대해서 말을 했는데, 오늘은 역시 기초가 되는 조리개와 또 셔속과 ISO 이해하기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사진의 그 노출에 대해서 신경 써 보셨나요? 노출, 적정 노출, 또 노출 부족, 노출 과다 많이 신경 쓰고 이 적정 노출을 얻기 위해서 내가 조리개와 셔터 스피드와 셔터 스피드 또 ISO를 어떻게 조정하는지 완전히 익히셨는지요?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노출을 결정하는 세 가지 요소. F값, 빛의 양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빛이 들어오는 그 구경의 크기죠. 셔터 속도는 찰칵 하고 찍히는 속도. 빠를수록 소리가 경쾌한데 느릴수록 쩔꺽 이렇게 되죠. 그리고 감도는 뭔가요? ISO. 이건 빛을 느끼는 정도. 그런데 어느 하나라도 요소가 변하면 다른 설정들이 다 영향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셔터 스피드, 촬영 속도, 이건 초를 이야기하는 거고요. ISO는 빛의 민감도를 이야기합니다. International Standard Organization, 이게 국제 표준화 기구예요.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 표를 보여드릴게요. 여러분이 보통 많이 가지고 계신 렌즈 보면 밝기가 아마 2.8 정도를 가장 많이 소유하고 계실 거예요. 근데 더 밝은 렌즈도 있어요. 2, 또 F값이 1.4부터 지원하는 이런 렌즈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 조리개의 수치가 적을수록 구경은 커지고, 구경이 커진다는 것은 결국 빛이 많이 들어온다는 것이죠. 숫자가 많아질수록 조리개의 구경은 아주 작아지는 거예요. 빛이 천천히 들어오는 것이죠. 그러면 천천히 들어오는 만큼 사진을 찍으려면 오랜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그래서 그 시간과 또 조리개와 ISO의 조합을 잘 적절히 잘 맞춰서 적정 노출에 놓는 것이 가장 기본이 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셔터 속도에서 2분의 1초 완전 형태가 흐려져 있죠. 8분의 1초, 30분의 1초, 여기 1000분의 1초는 선명하게 나와 있죠. ISO 50을 놨을 때 선명한 그림을 볼 수 있습니다. 노이즈라고 말하죠. ISO 25600을 놨을 때는, 근데 카메라마다 다 달라요. 어떤 카메라는 한 8000까지, 어떤 카메라는 뭐 한 2만까지, 어떤 카메라는 뭐 한 4000까지 이렇게 지원이 되는 그 고급 기종 또 중급기에 따라서 그런 그 차이가 있습니다. 이런 표를 많이 보시고 아마 가지고도 계실 거예요. 자세히 보시면 여러분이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이 숫자가 작을수록 밝은 렌즈다 이렇게 말하고 가격도 비싸져요. 그러면 이렇게 밝은 렌즈는 광량이 적은 어두운 공간에서도 사진이 잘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잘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조리개 구경이 작아져서 그 빛이 들어오는 양이 표현된다. 숫자가 작을수록 밝은 렌즈, 또 이거는 낮은 심도를 표현할 수가 있는 거예요. 심도는 뭘까요? 심도는 초점이 맞는 범위를 뜻하는데 심도가 낮다고 하는 것은 초점이 맞는 범위가 전후로 낮다. 즉 아웃 포커싱이 잘 된다. 아웃 포커싱의 반대는 뭘까요? 팬 포커싱이 되겠죠.
그래서 인물 사진을 찍는다든지 이럴 때는 인물 주위의 배경이 흐릿하게, 뒷배경이 흐릿하게 뭉개지는 사진. 그래서 인물만 선명하게 나오는 사진을 여러분이 떠올리면 이해가 쉽게 됩니다. 반대로 풍경 위주의 사진을 찍으실 때는 전후 좌우가 다 선명하게 또 쨍하게 골고루 이런 심도를 깊게 해서 넓은 영역의 사물을 아주 또렷하게 표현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걸 갖다 팬 포커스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리개는 센서로 빛이 들어가는 통로가 되는 렌즈 안에 구멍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심도를 결정하는데 아주 가장 큰 그런 요인이 되는 것입니다. 구경이 커질수록 숫자는 작아지죠. 여기 표에서 보신 것처럼 구경이 커질수록 숫자는 작아져요. 커질수록 작아져요. 커질수록 작아져요. 그러면서 숫자가 작아질수록 심도는 얕아지고 셔터 속도는 어떨까요? 빛이 많이 들어오니까 셔터 속도는 빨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이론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아, 저 소리가 뭔 소리지? 그런데 여러분이 현장에 나가서 실제로 사진을 찍어보시면 쉽게 이해가 돼요. 그래서 이 사진 공부는 이렇게만 하기보다는 현장에 나가서 직접적으로 여러분이 셔터를 누르고 피사체를 향해서 볼 때, 찍을 때 확실하게 여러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리개라는 것은 이 눈의 홍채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우리 눈의 홍채 같아서 렌즈를 통해서 들어오는 빛의 양을 조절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밝은 렌즈와 또 어두운 렌즈에 대해서도 여러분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진 한 장 보겠습니다. F값을 2.8로 놓은, 아까 2.8 가장 많이 열려있는 2.8로 찍은 해바라기인데, 조리개를 많이 열면 심도가 깊어진다? 얕아진다? 네, 얕아진다. 얕아진다는 얘기는 초점 맞는 범위가 적다, 이 얘기죠. 심도가 깊다, 이거는 초점 맞는 범위가 많다. 초점 맞는 범위가 많게 하려면 조리개는 조인다. 빛이 천천히 들어오면서 골고루 분포될 수 있도록.
그래서 2.8로 놓고 셔터 속도는, 셔터 스피드는 640분의 1초. 이 셔속은 초의 개념이라 그랬잖아요. 초의 개념. 그리고 ISO는 300에 놓고 밝은 날에 해바라기를 찍었을 때 이렇게 뒤는 완전히 뭉개지고 이런 사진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또 그 사람을 찍을 때도 인물을 찍을 때 뒷배경을 날려버리고 역광이나 측광이나 반역광이나 해서 그 빛을 보고 사진을 찍으시면 훨씬 효과적인 그런 사진을 얻으실 수가 있거든요. F값을 3.2에 두고 800분의 1초로 ISO는 400에 놓고 이렇게 찍은, 이쪽으로 빛이 들어와서 이 콘트라스트가 잘 살아있는 그런 사진을 여러분이 감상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카메라에도 보면 여기에 여러 종류의 버튼이 있는데 어떤 분은 조리개 우선식에 놓기도 하고 어떤 분은 속도 우선 TV에 놓기도 하고 어떤 분은 완전 수동 또 M에 매뉴얼 포커스에 놓고 사진을 찍고 이러시잖아요. 근데 이 매뉴얼 M에는 완전히 그 적정 노출로 올 때까지 조리개와 셔터 속도와 또 ISO를 내가 조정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조리개 우선식 AV에다 놓을 때는 내가 조리개만 조정을 하면 셔터 속도는 자동으로 따라오는 거예요. 그리고 TV 속도 우선에다가 내가 조리개를 설정을 했으면 내가 지금 날아가는 새 사진을 찍을 때 800분의 1초나 1000분의 1초에다 놔야 되겠다 설정을 하고 나면 또 그 조리개는 따라서 따라오는 거죠. 그러니까 반자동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근데 요즘 카메라가 너무 이게 잘 나와서 그 AV에 놓고 찍던 또 뭐 M에 놓고 찍던 그 결과물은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저도 주로 그 삼각대를 사용해서 찍을 때는 뭐 매뉴얼 포커스에 놓고 M 모드에다 놓고 찍기도 하지만 대략 AV 모드에 놓고 그 빠른 순간 포착을 할 때는 양쪽을 다 맞추다 보면 그 순간 포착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평생 앙리 까르띠에 브레송이라는 사진가 있잖아요. 그 사진가는 항상 셔터를 누를 수 있는 그런 자세를 가지고 또 카메라도 50mm 단렌즈, 50mm 렌즈만 가지고 그런 훌륭한 사진가가 되었다는 이야기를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이 사진도 보면 그 이 5.6인데 6자가 빠졌군요. 5.6에 놓고 했을 때 800분의 1초로 뒤는 완전히 뭉개지면서 아웃 포커싱 된 봄에 피어나는 새순의 느낌을 이렇게 가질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또 사람을 찍을 때 이거는 그 인도의 홀리 축제에 가면 1년에 한 차례씩 그 물감 축제를 해요. 뭐 사람들한테 물감을 뿌리고 물감물을 뒤집어 씌우고 얼굴 전체에 바르고 이러고 이 축제를 하는데, 거기에 이제 그 축제에 나온 여성의 모습이 참 그 예쁘기도 하고 또 저희와 이렇게 그 교감도 되어서 이분을 찍은 사진인데, 뒷배경을 완전히 날려, 물론 이제 그 바탕이 좋기도 했어요. 날려버린 그런 사진인데 5.6 이하로 놓았습니다. 대략 그 아웃 포커싱 사진은 5.6 이하로 놨을 때 아웃이 잘 됩니다. 이 어린이의 사진. 이건 좀 너무 들어갔다 싶은 사진이 되겠습니다. 조리개를 열고 찍은 사진의 예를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조리개를 조인 사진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지금 조리개를 열었을 때는 주제만 선명하게 나타나고 밖에 불필요한 것들은 다 아웃된, 지워진 이런 사진인데, 이런 사진을 얻고자 할 때는 조리개의 숫자를 연다. 5.6 이하로 연다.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골고루 저 멀리 원경이나 중경이나 근경이나 다 쨍하게 잘 나왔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사진은 어떻게 해요? F값을 얼마예요? 22. 16 이상. 16 이상 조이고 숫자가 많았을 때 조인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조리개를 바짝 조이고 125분의 1초로 ISO는 200에다 놓고, 이럴 때는 꼭 삼각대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니면은 흔들리게 되죠. 사진은 흔들린 사진은 아무 데다 쓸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흔들리지 않는 사진을 얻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사진도 조리개를 16으로 놓고 6분의 1초 놨는데 ISO는 50에다 놨습니다. 그 카메라별로 달라서 ISO가 한 100부터 지원하는 그런 기종들도 있어요. 최저 지원은 이제 50에다 하는데, 만약에 50보다 더 떨어진 사진을 내가 찍고 싶다 할 때 그때 사용하는 필터는 뭔가요? ND 필터라는 필터가 있는데 그 필터는 들어오는 그 빛을 차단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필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필터는 ND8, ND16, ND200, 400, 1000, 2000, 숫자별로 올라가는데 그게 숫자가 높을수록 빛의 차단을 더 많이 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ND 필터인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감상하고 있는 사진은 조리개를 다 조인 사진, 골고루 그 초점이 맞은 그런 사진을, 그래서 이런 골고루 초점이 맞는 이제 측광에 대해서도 여러분과 나눌 텐데요. 측광을 쓸 때도 스팟 아니면 부분 측광보다는 멀티 측광, 다분할 측광을 사용하실 때 이런 사진을 얻을 수가 있어요. F값을 얼마에 놨어요? 18에 놨습니다. 그리고 2초 정도 찍은 사진이에요. 요런 그 폭포의 사진을 여러분이 찍을 때, 좀 요렇게 물줄기가 좀 요렇게 적당히 보이는 게 약간 힘이 있어 보여요. 이게 만약에 한 2.5초 아니면 3초 이렇다 그러면 이 물줄기는 없어지고 요런 뽀얀 것만 나올 수 있겠죠? 왜? 시간이 많이 가니까. 그러면 너무 좀 힘이 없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적당히 물줄기가 보이면서 뽀얗게 나오는 시간을 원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건 인제 방태산의 그 2단 폭포를 여러분이 보고 계십니다. 이것도 역시 인제 방태산의 그 폭포의 가을 추경의 모습인데, 이제 곧 이런 그 단풍의 계절이 돌아오잖아요. 여러분들 카메라 그냥 집에다 묵혀두지 마시고 나가서 부지런히 열심히 발품을 파시고, 사진은요 발품과 비례한다잖아요. 그래서 사진은 아주 많이 찍고 많이 찍고 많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번 사진은 7.1, F값이 7.1에 500분의 1초. 아까는 뭐 2초, 3초 초속의 사진을 보셨는데 이번에는 500분의 1초의 사진을 보고 계신 거예요. 왜냐하면 이런 모습이 힘있게 번져나가는 걸 보기 위해서는 셔터 속도를 빠르게, 그러면 날아가는 새도 셔터 속도가 빨라야 되겠죠. 500분의 1초, 800분의 1초, 1200분의 1초 뭐 이렇게. 그 다음에 아까 그 본 물의 흐름보다 이거는 방울방울이 보여져요. 아까는 2초, 뭐 이거는 2500분의 1초.
그래서 같은 폭포를 보더라도 내가 어떻게 표현할 건가? 뽀얗게 안개처럼 실크처럼 표현할 건가? 아니면 이렇게 점이 보이게 표현할 건가? 이거는 여러분의 느낌과 생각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새가 강에 날아오는 모습을 800분의 1초로 담은 거예요. 800분의 1초로. 셔속이 빠른 사진을 여러분이 보고 계십니다. 2분의 1초, F값 20에 놓은 2분의 1초의 사진을 감상하고 계십니다. 10초 사진. 궤적이 나타나죠. 지금 잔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거는 부산의 부산대교 야경인데요. 이 사진 여러분 많이 담고 싶은 분도 계시고 또 담아본 분도 계실 거예요. 이건 이제 30초, 우리 카메라가 지원할 수 있는 그 셔터 속도가 30초까지 되어 있습니다. 30초로 ISO는 500에 놓고 한 150컷, 200컷, 아니면 시간에 따라서 뭐 더 찍기도 하면, 그러면 이게 아마 이 원이 더 많을 거예요. 그래서 찍어서 그걸 스타트레일이라는 합성 프로그램에 넣어서 한 장의 사진을 만든 그런 사진입니다. 그런 사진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이건 별궤적을 이제 액션 프로그램으로 돌린 사진이죠. 이거는 춘천의 야경인데 대룡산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13초를 놓고 찍은 사진이죠. 이런 사진을 찍을 때 여러분 풍력계가 있는데 풍력계가 그냥 한 장을 탁 찍으면 그냥 서 있는 동감이 느껴지지 않는 사진이거든요. 근데 시간을 늦게 해주면 풍력계가 돌아가고 있는 듯한 모습이 나와요. 요게 돌아가는 게 다 붙게 하려면 시간을 또 더 많이 주면 돼요. 근데 시간을 더 많이 줄 수가 없어, 내 카메라로. 그럴 때 ND 필터를 사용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제 촬영의 기본적인 이 요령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익혔는데, 내가 셔터 스피드는 적당한가? 그리고 촬영 대상과 그 카메라의 거리, distance는 어떤가? 찍는 수평과 수직이 잘 유지되고 있는가? 적정 노출인가? 이런 거를 항상 염두에 두고 계시면 항상 좋은 사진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진을 단순히 기록이나 어떤 그 재현의 도구에서 벗어나서 이제 예술로도 또 창작으로도 이렇게 새로운 지평으로 가려면 많이 노력도 하시고 많이 또 공부도 하시고 많이 찍기도 하시고 그런 것이 선행되어진다면 여러분의 느낌도 또 전달하실 수가 있고 아주 재미있는 또 즐거운 그런 사진 생활이 되실 것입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